자동 필터 예제를 열겠습니다. 쓱싹 엑셀의 예제 파일 18장. 이번에 회원 명단이라는 파일을 열어주세요. 자동 필터는 뭐냐면 사용자가 지정하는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자료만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추출하는 기능이 필터인데, 필터에는 자동 필터가 있고 고급 필터가 있어요. 그 중에서 자동 필터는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실무에서도 되게 많이 쓰는 그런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파일 18장 회원 명단을 불러왔죠. 자, 데이터 셀에서는 아무거나 임의 셀인 책에서는 B3셀을 찍었으니까 저도 B3셀로 할게요. B3셀을 클릭하고 데이터 탭을 눌러요. 정렬 및 필터 그룹에서 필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필터가 걸립니다. 자, 이렇게 필터 단추들 나타난 거 보이시죠? 자, 이제 두 번째, 지역 필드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하기 위해서 이 3셀에 있는 필터 단추를 클릭해요. 그리고 텍스트 오름차순 정렬을 눌러주시면 지역이 가나다 순으로 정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렬해서 보셨다면 이쪽에 지역에는 오름차순이 되어 있다라는 표시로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자, 130페이지 3번 볼게요. 이번엔 성별이 남인 데이터만 표시하고 싶어요. 그래서 성별을 이 필터를 누르고 여기서 D3셀에 필터 단추로 클릭하래요. 여기 모두 선택을 눌러서 체크를 해제를 하랬으니까 여기를 체크 해제. 그리고 남자만 체크하랬으니까 남에만 체크 하시고 확인하면 성별이 남인 데이터들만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필터를 걸게 되면은 해당 필드에 이렇게 깔때기 모양의 표시가 나타나요. 그러면서 행머리글은 필터가 걸려있다는 표시로 이렇게 파랗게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나이가 50세 이상인 데이터를 표시해 볼게요. 그러면 G3셀에 있는 여기죠? 필터 단추를 눌러주시고 여기 숫자 필터에서 크거나 같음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사용자 지정 자동 필터가 나왔는데 이게 크거나 같다는 뜻이에요. 크거나 같다. 이 뒤에다가 50을 적으면 50보다 크거나 같은 것을 찾겠죠? 확인. 그러면 이쪽에도 이렇게 필터 표시가 나타나면서 50보다 크거나 같은 것까지 나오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지정되어 있는 필터 중에 원하는 필드의 필터만 해제를 해볼 거예요. 여기 나이에다가 아까 50 이상이라는 조건을 줬잖아요. 이 부분에 지정된 필터를 해제하기 위해서 G3셀에 이 필터 단추를 누르시고 여기서 나이에서 필터 해제 요거를 눌러주시면 나이에 걸었던 필터가 풀려집니다. 그러면 50 이상이 아닌 것도 이제 나왔죠? 자, 되셨다면 133페이지 9번 들어가 볼게요. 가입 날짜가 2019년인 데이터를 표시할 거래요. 그래서 가입 날짜인 H3셀 옆에 필터 단추를 누르시고 여기서 모두 선택을 눌러서 체크를 모두 해제했어요. 그리고 2019년을 클릭해서 놓고 확인하면 2019년에 가입한 것들만 뽑아지겠죠. 그러면 조건이 어떻게 됐을 거냐면 성별이 남이고 가입 날짜가 2019년인 데이터만 현재 나온 거예요. 자, 여기까지 또 질문 잠깐 받을게요. 없으시면 필터 해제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럼 자동 필터 해제하기 하겠습니다. 134페이지 1번인데요. 적용된 필터를 모두 해제하기 위해서 여기 데이터의 정렬 및 필터 그룹에 있는 이 필터라는 표시를 눌러주시면, 여기 지우기를 할게요. 지우기를 눌러주시면 필터가 이렇게 걸려져 있는 조건들이 풀려져요. 필터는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가 되죠. 이때 만약에 자동 필터 자체를 없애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 깔때기 모양의 필터를 다시 눌러주시면 필터 단추가 풀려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동 필터 해제까지 한 번씩 해보았어요. 자, 잘 되신 분은 혼자서도 만들 수 있어요. 요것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장을 굳이 안 해도 되긴 할 것 같은데 저장하실 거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찾아보기. 바탕화면에 있는 저희 이름 폴더에 저장하고 있죠? 저장.
자, 그리고 예제 가져올게요. 파일에 열기, 찾아보기, 18장 폴더니까 슥싹 엑셀 예제 파일 18장. 여기서 선수 명단을 열고 네, 여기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해보시고 잘 안 되시면은 질문 주시고요. 이따가 제가 한 17분쯤에 설명드릴게요. 자, 18장 폴더에서 선수 명단 파일을 열고 지금 열었죠? 자동 필터를 이용하래요. 그러면 표 안에 커서가 있으시면 돼요. 데이터에서 필터, 이게 자동 필터죠? 성명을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하라고 했으므로 성명을 클릭해서 내림차순 정렬 누르면 가나다 순이 오름차순이고 그 반대 순이 내림차순이니까 히읗서부터 정렬되는 거 맞죠? 그리고 포지션이 DF인 데이터를 추출하라고 했으므로 포지션이 모두 선택 풀고 DF 확인 이렇게 하면 끝. 자, 첫 번째 혼자서도 만들 수 있어요 했고요. 이제 두 번째. 네. 자, 2번입니다. 1번에서 적용한 필터를 해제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간단하게 여기 지우기 누르시면 필터가 몽땅 지워져요. 자, 이렇게 지워주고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나이가 11보다 크고 그럼 나이에 가셔서 이게 숫자 필터 보다 큼 11 하고 확인하면 11보다 큰 나이들이 나왔죠. 입단 연월이 19년. 그럼 입단 연월을 찍어서 모두 선택을 풀고 19년을 찍고 확인하시면 이렇게 나이가 11보다 크고 입단 연월이 19년인 데이터만 추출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보시면 되세요. 자, 요것도 저장하실 거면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찾아보기. 우리 본인 이름 폴더에 저장할 거니까 바탕화면에 있는 본인 이름 폴더를 열고 저장해 주시면 되세요. 자, 잘 되셨다면 이제 챕터 19로 넘어갈 건데요. 일단 창을 닫고 19번 예제를 열어올게요.